아, 안녕, 찌뽀입니다. 오늘도 실시간을 켰어요, 리샤. 오늘의 액조는 무연공 여신님들이 영상을 올리시자마자 바로 편집한 건데 어떤가요? 두 분의 영상 조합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려요. 아, 맞아. 내가 반모자가 너무 많아서 다 소통을 해줄 수가 없어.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꾸벅. 아, 이벤트 경품? 음, 아무래도 사만 기념이니까 좀 크게 이벤트를 열어야 할 것 같아서 반모자 사천 분께 사만 원짜리 문화상품권 드리려고. 너도 꼭 와라. 댓글만 달고 반모 후 반박만 안 했으면 상품 백 퍼센트 지급되니까. 응, 그래. 어, 소라님, 소라님은 아까 저랑 반박하시지 않으셨나요? 몰카였다고요? 음, 아닌데. 제가 느끼기엔 엄청 진지했는데. 저기 혹시 반박하시고 나서 제가 반모자 이벤트 연다고 하니까 아까 반박했던 거 없었던 것처럼 덮으려고 거짓말 하시는 거 맞으시죠? 어, 근데 소연님 오 분 전에 올렸던 반합방 영상에 달린 반모자 리스트에 저는 없던데요. 그리고 설명창 보니까 소통 없었던 반모자들 다 반박했고 거기에 저도 포함되어 있던데. 죄송하지만 소라님은 반모자 이벤트에 참여하실 수 없게 되었습니다. 저에게 소통해주신 다른 반모자분들과의 형평성을 위해서라도 어쩔 수가 없네요. 그럼 안녕히 가세요. 꾸벅. 여러분, 이 파란색 액괴 너무 이쁘죠? 아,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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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엘이랑 약속 있었지. 아, 미엘아, 정말 미안해. 대신 내가 떡꼬치 하나 사줄게. 지금 나갈 테니까 조금만 더 기다려줘. 아, 알겠어. 엄마, 저 잠깐 친구 만나서 같이 공부하고 올게요. 엄마를 안심시켜드리기 위한 착한 거짓말.
푸아, 뭐라고? 공부하고 온다고? 거짓말은 나쁜 거니까 그냥 바른 대로 말하렴. 자, 아.
아, 네. 그럼 미엘이 만나서 떡꼬치랑 오뎅 먹고 시내 나가서 다이소 가서 필요한 학용품 사고 그냥 정처 없이 사람 구경하며 돌아다니다가 카페 가서 초콜릿 한 잔씩 마시고 올게요.
그, 음, 그냥 친구 만날 때는 공부하러 간다고 하고 거짓말하고 가는 게 낫겠다. 네 얘기 들으니 머리만 아프구나. 쓸데없이 너무 돌아다니지 말고 여섯 시까지는 집에 들어와야 한다. 알겠지?
아이, 네, 그럼요. 다녀오겠습니다.
아휴, 방이 이게 뭐야. 완전 쓰레기장이구만. 나갔을 때 내가 청소 좀 해줘야 되겠군. 어? 컴퓨터도 그냥 켜놓고 갔잖아. 가만. 지뽀 유튜브 구독자가 사만 천삼백? 나 지금 유튜브 팔 년째 하고 있어도 구독자 여섯 명이 전부인데. 그래, 지뽀 계정을 해킹해서 구독자분들을 내 계정으로 옮겨놔야 되겠다. 으흐흐. 와우, 해킹 성공! 김지뽀 구독자 여섯 명. 우아한 도시녀. 내 계정 구독자가 무려 사만 천삼백 명. 아, 예.
해, 해, 엄마 다녀왔습니다. 아이고, 진짜.
아이, 깜짝이야. 아이, 지뽀, 너 왜 이래 빨리 온 거야?
지금 유튜브에서 제 계정이 해킹당했다고 알람이 왔거든요. 지금 사이버 수사대에서 우리 집으로 오고 있대요. 해, 아, 먼저 도착해서 다행이다. 아이고, 힘들어.
뭐, 뭐, 사, 사이버 수사대가 지금 우리 집으로 오고 있다고? 사이버 수사대라면 경찰? 야! 지뽀야, 잘못했다. 사실은 이 엄마가 해킹한 거란다. 흑유, 흑유.
엥? 뭐라고요? 엄마가 해킹범이었다고요? 에이, 말도 안 돼. 잠만, 그러고 보니 엄마 유튜브 우아한 도시녀 구독자가 여섯 명에서 사만 천삼백 명? 아, 지, 진짜네요.
엄마가 잠깐 구독자 많은 네가 부러워서 그랬단다. 지금 다시 원래대로 돌려놓을 테니 수사대에 신고했던 거 취소 좀 해다오.
에, <clears throat> 알겠어요. 이런 일은 처음이시니 이번 한 번은 용서해드리지요. 지금 키스했고요. 아, 아까 친구 만났다가 알람 울려서 바로 뛰어왔더니 목이 마르네요. 제 계정을 해킹하셨던 어머님, 콜라랑 감자튀김 라지 사이즈 두 개 그리고 롱 치즈 스틱 좀 배달 주문해주실 수 있으신가요?
하하하, 저건 다 내가 금지시켰던 음식들인데 할 수 없군. 그, 그럼 지금 주문했단다. 오늘만 실컷 먹는 거다. 알겠지? 에휴.
네, 엄마. 여러분, 저 잠깐 감자튀김이랑 치즈 스틱 먹어야 해서 실시간 까야.
지뽀야, 빨리 학교 가야지. 선생님 말씀 잘 듣고 화장실 가고 싶으면 참지 말고 손 번쩍 들고 다녀고. 알겠지?
아유, 아, 벌써 개학인가? 알겠어요. 그리고 화장실은 쉬는 시간에 가는데 왜 수업 시간에서 손에 번쩍 들고 다녀와요? 창피하게. 그, <clears throat> 혹 늦겠다. 학교 다녀오겠습니다.
신입생들 환영합니다. 너는 명찰이 없구나. 이름이 어떻게 됐지?
선생님, 저 김지뽀인데 저 잊으셨어요?
김지뽀. 아, 너는 일 학년 일 반이구나.
엥? 선생님, 저 오 학년 되는데요?
헉! 선행학습으로 벌써 오 학년 걸 배운 거니? 그래도 학년 일 학년이란다. 어서 교실로 돌아가렴.
아, 뭐지? 그럼 내가 다시 일 학년이 된 건가?
일 학년 일 반 신입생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일 교시는 받아쓰기랍니다.
받아쓰기라. 일 하마, 이 바나나, 삼 개구리가 개굴개굴, 사 너구리. 음, 생각보다 쉽고 재밌군.
어, 김지뽀 백 점! 자, 다음은 수학 시간입니다. 모두 이 문제를 풀어보도록.
다음 그림을 보고 염소, 닭, 돼지의 수의 숫자를 쓰시오. 어, 이렇게 쉬운 문제만 나오면 학교 다니기 엄청 재밌겠는걸?
헉, 김지뽀 또 백 점! 우, 우리 학교에 천재가 들어왔다. 빨리 이 사실을 교장 선생님께 알려드려야지. 후다다다다다. 잠시 후. 아이고, 너무 많아. 김지뽀는 지금 당장 영재반으로 이동하도록. 김지뽀, 김지뽀, 김지뽀! 김지뽀! 당장 안 일어나. 지금 몇 시인데 아직도 꿀잠이니? 퍽!
아, 아파요, 엄마. 엥, 뭐야, 또 꿈이었잖아. 아유, 그래도 잠깐 동안 천재 소리 들어서 이 기분은 좋았다. 여러분, 저 이만 실시간 꺼요. 모두들 좋은 하루 되세요. 그렇트.